예, 안녕하세요. 이번 차시는 이제 지난 차시까지 그 제일 장 경영학 입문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신 거고요. 이제 이번 차시는 그 내용들을 기반해서 실전 문제들을 좀 풀어보시면서 내용들 다시 한번 재정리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도록 할 겁니다. 그럼 이제 그 문제 하나씩 하나씩 볼 거고요. 그럼 이제 제일 뭐 일 번 문제 뭐에 대한 얘기냐면 예, 경영 의사 결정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간단하게 배경적인 내용 리뷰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본 형태, 그런 형태로 좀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제는 경영 의사 결정이라고 얘기하는 문제고요. 뭐 그, 이 경영 의사 결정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다 정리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문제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중심으로만 정리하면 이 경영 의사 결정의 유형에 대한 내용들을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큰 틀만 좀 먼저 확인하면 경영 의사 결정은 분류할 수 있을 거고 몇 가지 기준들을 가지고 말씀드린 거고요. 제일 먼저 의사결정 상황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경영 의사결정은 구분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의사결정 상황이라고 얘기한 것은 의사결정 단위가 하나인 경우와 의사결정 단위가 두 개 이상인 경우는 나눠지게 되는데, 의사결정 단위가 하나인 경우는 정보의 양에 따라서 어떤 상황, 의사결정자는 의사결정 단위가 의사결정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 확실한 상황과 일부 정보를 가지고 있되 확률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위험한 상황과 일부 정보를 가지고 있되 확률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불확실한 상황이라고 이야기하는 세 가지의 상황으로 나누어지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 단위가 두 개 이상인 경우는 상충 상황이라는 것으로 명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상황은 수학적인 방법을 가지고, 위험한 상황은 통계학적인 방법을 가지고, 불확실한 상황을 추가 정보를 수집하는 경우가 추가적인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위험한 상황으로 바꿔서, 추가적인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의사결정 기준을 가지고 선택할, 의사결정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상충 상황은 게임 이론을 가지고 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다음에 두 번째, 어떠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냐면 의사결정에는 정보가 필요할 거고요. 그 정보의 유형이라는 관점에서도 경영 의사결정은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정보는 정성정보와 정량정보로 나눠질 거기 때문에 정성정보를 활용한 정성적 의사결정과 정량정보를 활용한 정량적 또는 계량적 의사결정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정성적 의사결정은 주관적인 속성을, 정량적 또는 계량적 의사결정은 객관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의사결정 성격이라는 기준을 가지고도 경영 의사결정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의사결정 성격에 따라서 경영의사결정은 수직화의 가능성이 높은 정형적 또는 구조적 의사결정과 비정형적 또는 비구조적 의사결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경영의사결정은 의사결정 수준에 따라서 최고 경영자가 수행하는 전략적 의사결정과 중간 경영자가 수행하는 전술적 또는 관리적 의사결정과 하위 경영자가 수행하는 운영적 의사결정이라고 이야기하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요 두 개를 매치시키는 문제도 말씀드렸죠. 전략적 의사결정 쪽으로 갈수록 의사결정 성격은 비정형적인 성격을 가질 거고, 운영적 의사결정 쪽으로 갈수록 경영의사결정은 정형적인 특성을 가질 겁니다 라고도 말씀드렸던 거였고요. 이게 이제 경영의사결정 유형이라는 관점에서 간략하게 정리하는 관점에 대한 얘기들 되는 겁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문제 보면 경영의사결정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상충상황이란 한 의사결정자의 의사결정이 다른 의사결정자의 의사결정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다. 이 번 확실한 상황이란 의사결정자가 의사결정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삼 번 의사결정은 의사결정 수준에 따라서 정형적 의사결정과 비정형적 의사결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사 번 일반적으로 위험한 상황의 의사결정은 통계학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해결한다. 오 번 일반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의 의사결정은 의사결정 기준을 이용하여 해결한다. 답은요? 삼 번이 되는 거죠. 경영의사결정, 의사결정 수준에 따라서 전략적 의사결정, 관리적 의사결정, 운영적 의사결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의사결정 성격에 따라서 정형적 의사결정과 비정형적 의사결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다음에 이 번 문제, 뭐와 관련된 문제가 되는 거면 기업의 아웃풋과 관련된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이 아웃풋은 형태를 가지는 아웃풋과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아웃풋 나누게 될 텐데, 형태를 가지는 아웃풋을 우리는 재화라고 얘기할 거고요. 형태를 가지지 않는 아웃풋을 서비스라고 얘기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 둘에 대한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일단 제가 설명드린 버전을 얘기하면 재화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고를 갈 수 있고요. 그 재고를 갈 수 있다는 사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끄집어냈습니다. 잠깐 구두로만 기억을 떠올려보면 재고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보관도 되고 이동도 될 겁니다. 보관이 되기 때문에 생산점과 소비점이 일치할 필요가 없을 거고요. 두 개가 일치하지 않을 테니까 고객 접촉 정도는 낮을 거고 반응 시간은 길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동이 될 거기 때문에 시장의 범위는 넓어질 거고요. 넓은 시장에 들어가는 거니까 대규모 설비가 필요할 거고, 대규모 설비라는 것 안에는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 텐데 그 두 가지는 집권적이고 자본 집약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죠. 그리고 이에 반해서 서비스라는 것은 그걸 뒤집어 엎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서비스의 특징 관련된 얘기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어떤 말씀 드렸냐면 재화든 서비스든 품질을 측정할 거고요. 그랬을 때 상대적으로 재화에 대한 품질 측정이 서비스에 대한 품질 측정보다 더 어려울, 아, 더 쉬울 거다, 객관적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이 번 문제와 관련된 내용들이 되는 거고요. 문제 확인하면 다음 중 서비스의 특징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자본집약적, 이 번 높은 고객 접촉 정도, 삼 번 생산점과 소비점 일치, 사 번 분권적, 오 번 짧은 반응 시간. 답은요? 예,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서비스는 노동 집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을 거고 재화는 자본 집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삼 번 뭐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냐면 경영 환경과 관련된 문제들 언급하고 있는 거고요. 역시 간단하게 정리한 좀 말씀드리면 경영환경 일 차적으로 기업을 경계로 해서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으로 구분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외부 환경은 다시 통제 가능 여부에 따라서 통제 가능한 환경인 과업 환경과 통제 불가능한 환경인 일반 환경이라고 이야기하는 두 가지로 나눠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상태 다시 엮으면 내부 환경은 대부분 통제 가능한 환경들로 구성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내부 환경과 과업 환경을 묶어서 미시적 환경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줄 거고요. 외부 환경 중에 일반 환경을 따로 빼서 거시적 환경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주게 될, 될 건데, 이 미시적 환경과 거시적 환경을 구별하는 기준은 통제 가능 여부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뭐라고도요? 시장 또는 산업을 경계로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설명 드렸던 거고, 그게 바로 경영 환경과 관련된 기본적인 구조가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럼 이제 삼 번 문제 보시면 다음 경영 환경 중 통제 가능한 환경에 해당하는 것으로 짝지어진 것으로 가장 옳은 것입니다. 일, A번 내부 환경, B 과업 환경, C 미시적 환경, D 일반 환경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일, 이, 삼, 사, 오 번 묶어놓으면 들어가 있는 거고, 문제 들고 있는 거 통제 가능한 환경이 되는 거니까 얘가 해당될 거고 얘가 해당될 거고 그 두 개를 합쳐서 미시적 환경이라고 표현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 들고 가는 통제 가능 환경에 해당하는 것은 내부 환경과 과업 환경과 미시적 환경인 A, B, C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 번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버나드의 조직 균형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고요. 역시 시험 목적상으로 이제 그 개념을 끄집어내는 것처럼 얘기하면 뽑아내는 형태의 설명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뭐가 될 거냐면요. 버나드의 조직 균형론에 따르면 버나드는 조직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 조직의 목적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존속과 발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버나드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대내적 균형이라는 상황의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대내적 균형이라는 관점에서 어떤 개념? 유인과 공헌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고요. 유인은 뭐가 되는 거고요? 조직이 조직 구성원에게 제공하는 보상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공헌은 그 보상에 대한 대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버나드는 대내적 균형 상태에서 이 둘 사이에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다? 유인과 공헌은 같거나 유인이 더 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 버나드의 조직균형론에서 두 번째 언급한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버나드의 조직균형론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정리했던 기본 요소는 모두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의 기본 요소에는 제일 먼저 공통 목적이라는 것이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커뮤니케이션, 의사 소통이라는 것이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공헌, 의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게 버나드의 조직균형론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문제 확인해 보면 버나드의 조직균형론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조직의 목적을 존속과 발전으로 정의하였다. 이 번 대내적 균형이란 조직 구성원이 조직에 공헌하는 만큼의 유인을 조직으로부터 얻는 상태를 의미한다. 삼 번 대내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인이 공헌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사 번 조직의 기본 요소에는 공통 목적, 의사소통, 공헌 의지가 있다. 오 번 유인은 조직 구성원의 조직으로부터 받는 보상의 의미를 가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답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유인이 공헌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면 사 번 문제 정리가 되는 거고요. 다음에 오 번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냐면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역시 용어적으로 얘기하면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저는 총 다섯 가지의 개념을 얘기한 거고요. 그 다섯 가지 개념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 제일 먼저 과업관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동작 연구와 시간 연구라고 이야기하는 개념들을 가지고 말씀드렸고요. 다음 두 번째, 차별적 성과급제라고 이야기하는 표현 보셨고요. 세 번째, 기획부 제도라는 표현 보셨고요. 네 번째, 직능별 직장제도. 다섯 번째, 작업 지도표 제도 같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어떤 원칙? 고임금 저노무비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결론적으로 고임금 저노무비는 뭘 의미할 거라고요? 임금의 증가폭보다 생산량의 증가폭이 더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요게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을 얘기하는 관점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문제 보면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동작 연구를 위해 마이크로미터라고 불리우는 모션 픽처 기계를 개발하여 활용하였다. 이 번 작업자를 금전적 수입의 극대화만 관심을 갖는 경제인으로 가정한다. 삼 번 작업자들이 수행하는 과업의 양은 동작 연구와 시간 연구를 통한 표준화에 의해 결정된다. 사 번 고임금 저노무비의 원칙에 근거하고 있다. 오 번 차별적 성과급제, 작업도표제도, 직능별 직장제도를 그 특징으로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답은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일 번은 테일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누구요? 길베스 부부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고요. 길베스 부부 관련해서 문제에서 언급된 것 외에 어떤 거? 서블릭이라고 이야기하는 개념까지 같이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렸던 거였고요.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오 번 문제 보고 넘어가시는 거고요. 다음에 육 번 문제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포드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는 거고요. 역시나 키워드 좀 던지, 끄집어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포드 시스템은 어떤 상황에서 초과 수요 상황이랑 좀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이 초과 수요 상황에서 포드는 뭘 하고 싶었고요? 대량 생산을 하고 싶었던 거였고요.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고안해낸 건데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치명적인 결함 한 가지가 있다고요. 어떤 한 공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후속 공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라는 문제점을 가지는 거고요. 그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헨리 포드는 쓰리 에스를 주장한 거고요. 그 쓰리 에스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단순화, 표준화, 전문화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그걸 통해서 문제점을 보완한 후에 생산량을 증가시켰고, 생산량의 증가는 규모의 경제까지 영향을 주면서 뭐까지 끌고 왔다? 가격의 인하까지 끌고 왔다라는 거고요. 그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생산량 증가와 가격의 인하와 관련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개와 관련해서 표현 두 가지를 보신 거고요. 한 가지가 뭐가 되는 거냐면 봉사주의 또는 봉사 목적론이라고 이야기하는 표현 보신 거고요. 또 하나 고임금 저가격이라고 이야기하는 표현 보셨던 거였고요. 목 연결시키자고요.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은 고임금 저노무비, 포드시스템은 고임금 저가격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였고요. 이게 포드 시스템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보시게 되면 포드는 자동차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위하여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채택하였다. 포드가 실시한 경영의 합리화 방식인 포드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부품 설계의 모듈화, 이 번 규격의 표준화, 삼 번 제품 구조의 단순화, 사 번 제조 공정의 전문화, 오 번 규모의 경제. 답은요? 일 번 부품 설계의 모듈화가 되는 겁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